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상남도 경주시 황남동에 위치한 한옥주택입니다. 여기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2020년에 변경되었습니다. 경주시에서는 한옥 체험업을 장려하고 한국적인 미를 살리려는 노력이 엿보이는 지역입니다. 이 물건은 토지 감정가만 5억 3천만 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최저가로 입찰하더라도 토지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일반 주택으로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인근 공영주차장을 이용해야 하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1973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2015년에 한옥 정비 사업으로 증축된 부분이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은 아니니 법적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임차인으로는 엄윤희라는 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입주하셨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고 권리 분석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곳은 2023년 12월부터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 수도, 가스는 모두 끊겨 있으며 마당의 잡초가 무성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에서는 화장실 겸 보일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큰 방, 작은 방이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매트가 깔려 있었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었으나 목재로 되어 있어 틈이 보였습니다. 수리가 크게 필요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부엌은 증축된 부분으로 한지 창문이 있어 단열이 약할 수 있어 겨울철에는 추울 수 있습니다. 근처에 비슷한 물건을 찾아보았습니다. 8억 원에 나와 있는 한옥주택이 있지만 5억 2천만 원에 평당 1200선으로 거래되는 물건은 아직 거래되지 않았습니다. 이 물건은 2022년 3월에 13억 원에 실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뒷집은 3억 6천만 원에 2024년 6월에 거래되었습니다. 저희 물건은 공터를 통해 출입이 가능하지만 뒷집은 막혀 있어 가격이 더 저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건물의 컨디션은 크게 차이가 없으며 명도비를 아낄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 물건은 이전에 한옥 체험업으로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업을 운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약률은 주말에 31만 원, 주중에는 21만 원으로 예상되며 청소비와 공과금 등을 고려할 때 순이익은 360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매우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로 조금만 관리하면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저가로 구매 시 대출이 80% 가능하며 순이익은 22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투자금은 1억 2천만 원 정도 들고 예상 수익률은 약 20%입니다. 대출 이자 등을 고려한 후 월 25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물건은 위치가 매우 우수하며 한옥 체험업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한옥 체험업이 많고 주차 문제와 같은 단점이 있습니다. 경기나 코로나와 같은 외부 변수에 취약할 수 있으므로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 방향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한옥 체험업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한옥 체험업과 에어비앤비를 결합하여 권리금으로 매각하는 방법입니다.